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일주일에 최소 하나씩은 에피소드 시리즈를 진행하려고 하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 속에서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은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자주 사용할 테스트 차량의 부품을 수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러려고 많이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면서 기본적인 용어의 설명은 큰 테두리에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왕관을 뒤집어 놓은 모양처럼 생겨있는 이 분홍색 기어 같은 경우는 크라운 기어라고 합니다. 크라운 기어의 역할은 모터에서 나오는 출력을 이륜에서 사륜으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전달해주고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모터 같은 경우는 일단 테스트 차량이기 때문에 싱글 모터의 기본, 그러니까 백삼십, 흔히 말하는 똥모터를 일단은 사용하겠습니다. 기본형 미니카를 만들게 되면 흔히 보는 부품이지만 흔히 이름을 모르는 그 녀석, 아이렛이라고 합니다. 이 부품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부싱과 연결되었을 때 차축, 그러니까 샤프트의 회전을 원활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기어라는 테두리 안에서는 다 같지만 분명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이름 역시 다른 것도 사실입니다. 파란색 기어 같은 경우는 카운터 기어, 연두색 기어 같은 경우는 스퍼 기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검정색 기어 같은 경우는 카운터 기어, 베이지색 기어 같은 경우는 스퍼 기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검정색과 베이지, 그러니까 고속 기어 사 대 일 비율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카운터 기어 같은 경우는 카운터 기어 샤프트가 필요합니다. 짧지만 원형 타입이기 때문에 모터 기어박스에 장착이 되는 타입입니다. 물론 샤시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샤시에 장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럼 모터 기어박스와 스위치 등을 찾아서 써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좀 재활용하는 느낌으로 찾으면서 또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서 하는 목적이니까요. 뭐 사용하다가 안 맞으면 네, 그때는 또 교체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검정색 계열로 한번 가고 싶습니다. 검정색과 어울리는 색감 조합으로 나름 좀 진행을 하고 싶었던 게 약간 욕심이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렛과 결합이 되어지는 플라스틱 부싱. 사실 이 녀석도 그냥 넘기다 보니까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플라스틱 부싱이라고 하지만, 어, 각각 미니카들 중에서는 어, 네 개 이후에, 그러니까 총 다섯 개 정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카운터 기어 안에 같이 넣으셔도 뭐 물론 이제 베어링만큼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걸 이용을 하셔서 회전의 안정성도 잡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다음으로 필요한 부품은 바퀴와 기어에 연결이 되어지는 샤프트, 긴 샤프트인데 어, 일단은 재활용한다는 네, 개념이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상태가 좋은 걸 좀 찾고 싶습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물론 이제, 어, 샤프트 체커기를 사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좋겠지만, 어, 일단 저도 그게 없어가지고 없으면 또 없는 대로 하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어, 이걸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약식으로 한 것만 살짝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자세하게 한번 시리즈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샤프트와 혼동이 될 수도 있지만 양쪽 끝에 기어가 달려 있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크라운 기어와 함께 맞물리는, 그러니까 이륜과 사륜을 선택을 하게 해주는 프로펠러 샤프트입니다. 미니카의 동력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건전지, 그 건전지를 미니카 모터에 연결해주는 금속 부품들, 이 녀석들을 터미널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직한 부분의 용어들의 명칭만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자세하게 들어갈 부분들은 곧 다음 에피소드 시리즈에서. 일단 오늘은 테스트 차량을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스펀지 타이어가 오늘 당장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고무 타입으로, 그러니까 노멀 타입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제가 아카데미 미니카에서 빼왔는데 가운데 홈이 조금 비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오히려 충격적인 면에서, 그러니까 충격을 흡수하고 하는 면에서는 조금 좋은 타이어가 아닐까라는 네, 생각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땐 몰랐는데 제 오른손 쪽에 지금 짱구 잠옷이 계속 등장을 하거든요. 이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새벽에 만들다 보니까 추워서 네, 수면 잠옷을 좀 입고 만들고 있습니다. 미니카에서 나사를 사용하지 않는 부분들은 대부분 카울을 제외하고는 육각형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니카의 휠, 기어 마찬가지고요. 에피소드 시리즈라고 시작을 했지만 어, 일단은 미니카의 시작점부터 조금 진행을 하고 싶었었습니다. 그래서 제 첫 영상들을 보면 나름 의미도 많이 부여하고 되도록이면 좀 설명을 많이 해서 용어의 혼선을 좀 피하고도 싶었고 그 역할들을 조금 쪼개서 쪼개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그렇게 진행할 예정은 아니었는데 당시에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워낙 그 생산하지 않았던 한정판들이 갑자기 재생산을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좀 순서가 많이 꼬여서 영상 속에 조금 녹여놨던 게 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쪽 에피소드, 그러니까 거의 팔, 구십 년대에 시작하는 라인들부터는 어, 이 라인들만큼은 제가 좀 순서를 좀 지키면서 진행을 하고 싶어서 조금 고집적이지만은 되도록이면 국산 혹은 중국산 라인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까 합니다. 부품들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달려라 부메랑 세대 분들에게는 제가 조금 죄송한 게 그 타입의 미니카들을 이용을 하고 싶어도 아시다시피 부품이라는 게 호환적인 부분에서 많이 떨어지는 게 좀 사실이라서, 하지만 유사한 형태의 라인들 같은 경우는 계속 등장을 할 거기 때문에요. 또 마찬가지로 이 차량 역시 메인 차량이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자주 등장할 녀석이니까요. 제가 이 시리즈들을 하려고 부품을 좀 오랜 시간 좀 모아두었는데 대부분 형광색의 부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네, 이 카울을 네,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형광색이기 때문에 제가 형광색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왕 할 거면 차라리 전체적으로 형광색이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형광색 관련한 부품들을 내가 싸그리 모았습니다. 되도록이면 깔맞춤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어서 어, 나사에는 미니카 부품에는 와셔가 기본적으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와셔의 역할도 한 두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롤러와 함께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범퍼 관련해서는 또 다른 의미로 쓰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다른 에피소드 시리즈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때 그 시절 미니카 에피소드 원에 나오는 첫 번째 미니카입니다. 아직 이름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가칭으로 제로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프로토타입이라고 불러도 좋고요. 네. 제가 영상으로 처음으로 뭐 번호, 그러니까 넘버링을 좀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기획과 내용의 카피를 피하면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셨던 댓글, 의견 요청 등을 적극 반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뭐 그러한 의도로 이쪽 시리즈는 제가 넘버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 외 시리즈는 뭐 그동안 진행했던 것처럼 네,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왜 내가 생각했던 부품들이 나오지 않았지? 라고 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음, 다음, 다음 에피소드 시리즈에 나오지 않을까요? 오늘 주행 영상의 포인트라고 친다면 뒷모습을 조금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뒷휠, 그러니까 바퀴와 타이어, 트랙, 이걸로 힌트를 드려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은 에피소드 투에서 이어가면서 부품들과 함께 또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GADULT 가덜트였습니다.